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하논CC 골프장이 있는 화성산을 배경으로 남동쪽에 자리 잡은 경기도 용인시 남사면 북리저수지는 3인 낚시터로 유명합니다. 동탄이 신도시에서 10분 거리로 가까운 유로낚시터로 자대를 설치해 주중이나 주말에 1박 2일 밤낚시하기에도 좋고 씨알구멍 붕어가 많이 잡힌다고 하네요. 낚시터 주변 사진 구경해보세요. 북리 전원주택단지는 동탄이 신도시에서 82번 국도를 통해 10분 정도 거리에 있으며 동탄 반도유보라 십자 아파트 단지 뒷산 산책길로 10분 정도면 도보로 북리저수지 3인 낚시터에 도착할 수 있는 가까운 거리입니다. 골프장과 저수지를 끼고 있어 경치가 좋아 유명 연예인도 집을 지어 입주하였고 몇몇 안되는 전원주택지 땅 고르기 작업을 하는 곳도 있습니다. 전원주택 사시는 분들이 산책하면서 반도유보라 십자 카림 3차 상가에 있는 슈퍼마켓이나 식당 등 편의시설을 이용한다고 합니다. 전원주택지는 200에서 400평 정도로 매매가는 협의 가능합니다. 용인 남사면 북리저수지에 조성된 3인 낚시터 입구에 건축된 2층 상가 임대 정보입니다. 저수지 인근이라 식당이나 카페 등으로 운영하도록 1층 45평, 2층 50평으로 넓은 편이며 필요시 숙소로 사용할 수 있도록 옥탑 투룸도 임대가 가능합니다. 주차장이 넓어 50여 대 주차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되며 주변 경치가 좋고 주차장이 많이 필요한 창고형 사무실이나 쇼핑몰 사무실로도 추천해봅니다. 낚시터 가든용으로 지어진 상가 임대 가격은 저렴한 편이며 층별로도 협의 가능합니다. 사진으로 낚시터 인근 상가 임대물 구경해보세요. 용인 남사면 북리저수지 인근 전원주택 용지나 상가 임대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좋은 물건 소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